제가 이 컴패션을 어떻게 알게 됐고 어떻게 후원하게 됐느냐, 와이프가 해가지고 저는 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. 근데 제 아내가 컴패션을 사랑의 교회 다닐 때 결혼을 한 거예요. 그리고 결혼했으니 계속 한 거예요. 그런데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. 한 가정을 꾸준히 하자. 꾸준히 하는 거예요. 지금 18년째 하고 있습니다. 18년째 하고 있으니까 진짜 꾸준하죠. 근데 그 사이에 저희 가정이 파산당할 뻔한 적이 한두 번 있겠습니까? 네덜란드 가가지고 돈 한 푼 없을 때 컴패션 안 끊었습니다. 우리 집 뭐 압류 당하네 마네 해가지고 했을 때도 가장 먼저 했던 게 컴패션 돈이었습니다. 이게 바로 꾸준함이에요. 꾸준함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을 딱 정해가지고 내가 꾸준하게 하겠다. 이게 더 찐 후원인 줄로 믿습니다. 물론 때로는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가지고 돈이 많이 생겨서 한꺼번에 많이 헌신하는 것도 소중합니다. 근데 더 소중한 것은 적은 금액이라도 작정을 해서 꾸준하게 선교사님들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경기가 최악이죠.